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말목으로 체리 머리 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에 꽂을 수 있는 거. 요거 머리 핀 할 거 하나 필요하고요. 자, 체리 색깔 뭐 빨간색도 되고요. 요거 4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초록색. 자, 이렇게 잡고 한번 감아주고 두 번 해서 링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4줄짜리 링. 다른 거 하나 가지고 와서 자, 반을 접고 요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 요 초록색 줄기를 조금만 빼주고 이 안으로 넣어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서 모양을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요 두 개 가지고 와서 지금 똑같은 거 두 개 만든 겁니다. 묶어주죠. 자, 이렇게 묶어서 두 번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뭐 요쪽이 앞이든 저쪽이 앞이든 요거를 이제 요 핀에다가 글루건으로 붙여주겠습니다. 요 뒤에 이렇게 잡고, 자, 글루건을 가지고 와서 요게 요쪽으로 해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붙여주죠. 머리에 이제 이렇게 핀을 꽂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말 너무 쉽죠? 간단하게 우리 체리 머리핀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